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아멘. 말씀에 기록된 전갈의 꼬리와 쏘는 살은 본문에서 황충으로 상징되는 사단의 세력이 주는 치명적인 고통을 표현한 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이 말씀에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단은 마음만 먹으면 우리를 해할 수 있는 존재들은 아닙니다. 이들의 권세 역시 제한되어 있고 이 제한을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시면 사단이 사람을 해할 수 있는 시간은 오직 다섯 달, 이 다섯 달 동안만 사람들을 해할 수 있습니다. 오 절에도 보시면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다섯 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셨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단에게 행할 권세를 잠시 주시지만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다섯 달이라는 이 시간, 제한적인 시간과 때에만 활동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성도들의 믿음을 단련시킬 수 있는 훈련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이와 같이 황충의 권세와 함께 그 권세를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강하고 극렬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곧 무너지게 될 것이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사단의 권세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권세만 영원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사단을 통해 시험을 받고 믿음이 단련되어지는 모든 순간들은 결국 영원하지 않음을 기억하고 믿음과 인내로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지 눈앞에 현실밖에 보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으로 인해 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단이 주는 모든 것들은 결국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고통은 결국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권세를 주장하시며 영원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만이 영원하십니다. 찰나에 불과한 사단의 권세에 무너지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시간 안에 존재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모든 순간들 믿음과 용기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적절한 시기와 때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폭발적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은혜를 날마다 기대하며 영원하신 하나님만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